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예배 자리에 오셔서 또 하나님 주시는 은혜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힘겹게 삶의 고비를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고 계신 분, 또한 넘어져서 주저앉아 포기하고 싶으신 분, 오늘 예배를 통해 말씀을 통해 새 힘 얻으시고 주님 주시는 사랑과 믿음과 용기로 또 한번 일어나시고 살아내기로 결심하시는 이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지난주 청년부 수련회에 참가했었습니다. 주제는 Born Again, 우리나라 말로 하면 거듭남, 다시 태어남, 또 사중복음의 한 단어로 말하자면 중생입니다. 청년들이 충주의 아름다운 자연 가운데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 들으며 하나님 안에서 서로를 기뻐하는 아주 은혜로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곳에서 우리 교회의 희망을 보았습니다. 그들이 계속해서 믿음을 아름답게 간직하며 하나님의 아름다운 또 강한 군사로 잘 자라나서 우리 교회뿐 아니라 이 나라와 민족을 살리는 주역이 될 그 미래를 기대하며 바라봤습니다. 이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이, 미래 세대들이 바로 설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사랑으로 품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우리 교회를 진심으로 사랑하시고 또 지키시는 많은 분들을 여름 행사 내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 분들이 존재하는 한 우리 교회에는 희망이 있다, 이런 저의 생각이 들었고 또 가슴 벅찬 그러한 소망을 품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에는 소망이 있습니다. 또 한국 교회에는 소망이 있습니다. 믿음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저는 그분들을 감히 우리 교회의 빌레몬들이라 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교회를 사랑하고 예수님의, 예수님을 위해 모든 것을 바쳤던 이 빌레몬처럼 우리 교회를 위하여 <clears throat> 자기의 모든 것을 바치고 또 기꺼이 희생하시는 모든 분들, 오늘 우리 교회에 이 시대에 빌레몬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또한 빌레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빌레몬은 다른 사람의 이야기야, 칭찬받는 성도는 다른 사람의 이야기야 라고 하지 마시고 내가 빌레몬 되겠다라는 소망을 꼭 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 본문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함은. 아멘.
먼저 빌레몬서의 목적, 빌레몬서가 어떻게 하여서 쓰여졌는가에 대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그 내용이 드러나 있지는 않지만 바울은 빌레몬에게서 도망친 종인 오네시모라고 하는 이를 로마 감옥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시켜서, 복음으로 변화시켜서 그리스도인으로 변모시킵니다. 그리고서는 다시 빌레몬에게 이 오네시모를 보냈는데 이 오네시모를 더 이상 종이 아니라 형제로 받아줄 것을 부탁하는 내용이 이 편지의 이 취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빌레몬이 참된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렇게 이 버림받았던 또 너를 배신했던 오네시모를 받아주는 것이 마땅한 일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인사말을 마친 후에 다른 편지와 마찬가지로 감사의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빌레몬을 위해 항상 기도하고 있으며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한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는 우선 바울이 시간을 정해놓고 정기적으로 규칙적으로 기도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빌레몬의 이야기를 살피기 전에 이 기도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아주 엄청난 특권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의 특권입니다. 대통령과 언제든지 통화할 수 있는 사람은 그의 가족이든지 또는 굉장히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권력자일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과 언제나 소통할 수 있는 특권, 이 기도의 특권을 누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기도하면 들어주신다고 하신 그 말씀에 의거하여 우리는 언제든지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고 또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는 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도할 수 있는데 무엇을 걱정하고 계십니까? 기도할 수 있는데 무엇을 염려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나를 돌보아 주지 않으실 것을 걱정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나에게 귀 막으실 것을 걱정하십니까? 우리는 언제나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은 기도하면 들으신다고 약속하셨으니 이 기도의 특권을 꼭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무슨 일을 당하더라도, 어떤 일을 당하더라도, 어떤 상황에 처하더라도 기도하십시오. 먼저 기도하시고 먼저 하나님이 나에게 어떻게 하시기를 바라는지 또 나를 어디로 이끄시는지 집중하시고 그 기도에 따라서 움직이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기도할 때 자신을 위한 기도보다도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 중보기도에 힘썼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도 본인이 전도한 사람들, 또 자신이 세운 교회들을 위하여 날마다 기도하고 또한 중보했을 것입니다. 우리 역시 그렇게 기도하기 바랍니다. 주변에 있는 자들의 기도 제목에, 주변에 있는 성도님, 주변에 있는 가족의 기도 제목에 귀를 기울이시고 기도 제목을 들으시면 기록하시고 그 기록하신 것을 보고 날마다 기도하시고 중보하십시오. 그리고 그 기도에 따라서 그분의 삶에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지켜보시고 바라보시고 그 기적의 역사에 증인되어 주십시오. 그러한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실 것입니다. 이 말씀을 쉬이 여기지 마시고 주변에 있는 그 한 사람, 그분을 위해 꼭 기도하시고 기록하시고 그분을 볼 때마다 생각날 때마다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난 여름 행사들을 지나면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섬기는 모든 우리 평화의 성도님들 생각할 때 참 감사가 차오르고 벅찬 감정이 들었습니다. 주님께 어떤 사랑을 받았으면 저런 섬김을 하실 수 있는가? 또 어떻게 저렇게 존경스러운 믿음의 아름다운 선배님의 모습, 어른의 모습을 보여주실 수 있는가? 참 감사했습니다. 또 저보다 젊은 분들, 나이가 어린 학생, 청년들의 모습을 보면서도 어떻게 저렇게 아름답고 뜨겁고 생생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참 감사하고 참 고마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바울은 기도할 때에 빌레몬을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빌레몬을 아시지 않습니까? 그가 담당하고 있는 사역, 그가 담당하고 있는 사람들, 그가 맡은 모든 주의 일에 함께해 주시고 힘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렇게 기도했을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도하실 때에 이렇게 중보하시고 그 사람을 기억하시고 그 사람이 처한 일, 그 사람이 하고 있는 일을 위하여 구체적으로 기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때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로 비전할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마다 생각나는 그 감사한 분이 계시리라 믿습니다. 기도할 때마다 그분을 생각하면 감사하는 마음이 생겨나고 그분을 보면 감사하는 마음이 생겨나는 그분이 우리 교회에 계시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나를 두고 기도할 때도 또 그러한 감사한 마음이 들리라 믿습니다. 우리, 우리 교회의 빌레몬이 되어 주셔서 이렇게 감사하는 대상이 되고 또 기도하는 분이 되고 또 기도하며 기도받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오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아멘. 바울이 그렇게 감사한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무엇보다도 빌레몬이 예수님을 잘 믿고 있다는 소식, 그리고 모든 성도들을 사랑으로 품고 있다는 소식을 접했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이 이야기는 오네시모가 그에게 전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빌레몬이 빌레몬에게서 도망쳐 나온 종이 그렇게 이야기할 정도면 빌레몬의 믿음과 사랑이 진짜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다 인생을 살아보셔서 아시겠지만 모든 사람이 나를 좋아할 수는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나를 다 이해해 줄 수도 없습니다. 심지어 나에게 손해를 끼치고 나를 배신하고 떠나는 자들이 얼마든지 우리의 삶에 있습니다. 그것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바라옵기는 그런 이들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믿음과 사랑은 거짓이 아닙니다라고 증거할 수 있는 그러한 빌레몬과 같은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또한 축원합니다. 나를 미워하고 나를 떠난 자조차도 심지어 그 사람의 사랑과 믿음은 그래도 진짜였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이 아름다운 믿음과 사랑이 우리에게 있다면 얼마나 참 아름다운 일이겠습니까? 오 절은 이렇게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었다라고 아주 뭉뚱그려서 말하고 있는데, 원어로 보면 이것은 주 예수에 대한 믿음 그리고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으로 두 개로 구별되는 것으로 보니, 보는 것이 적합합니다. 먼저 그리스도인의 가장 큰 특징은 예수님을 주님으로, 주인으로 믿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을 주인으로, 주님으로 믿고 계십니까? 인정하십니까? 예수님을 주인으로 신뢰하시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예수님을 삶의 주인이라고 받아들이십시오. 이것만이 우리가 살 길입니다. 내가 삶을 주도하는 것이 아니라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고 나보다 나를 더 이해하시고 잘 아시는 예수님이 나의 삶을 붙들고 계시고 인도하신다고 믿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삶이 어떤 방향으로 열리고 또 어떤 방식으로 열리든 내가 기대하지 않는 방식으로 삶이 나아갈지라도 우리는 그 삶을 받아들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내 생각보다, 내 기획보다, 내 기대보다 낫다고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내가 삶을 이끌어야 한다고 믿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그 주권을 주님 앞에 내려놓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때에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가 주어지고 그때에 우리에게 진정한 삶이 주어진다고 말씀은 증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진정으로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고 믿고 그렇게 살아가시는 분들에게 나타나는 가장 큰 특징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믿는다고 내 모든 삶의 주권을 내려놓는다면 나는 그저 좀비처럼 아무 생각 없이 살아가는 것이 아닌가라고 의구심을 품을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모든 사람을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는 참 자유가 우리에게 열립니다. 예수님이 주신 사랑 때문에 그 사랑으로 인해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랑의 존재가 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놀라운 자기 정체성입니다. 나를 향한 감당할 수 없는 주님의 은혜, 감당할 수 없는 주님의 사랑 때문에 몹시 놀라고 당황스러워서 주님, 나는 그런 사랑 받을 수 없는 존재입니다. 나는 이런 사랑 받을 수 없는 사람입니다 라고 주저앉아서 주님 앞에 그 사랑을 고백한 경험이 없다면 이 사랑은 나올 수가 없습니다. 나도 나를 용서할 수 없었는데, 나도 나를 인정할 수 없었는데, 나도 내 삶을 용납할 수 없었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어떻게 예수님이 나를 용납하시고 인정하시고 포용해 주십니까? 라고 하는 이 존재 깊은 곳에서 나오는 포용의 경험이 있어야만 우리는 이 사랑을 받아들일 수 있고 이 사랑으로 또 다른 이를 언제든지 용납하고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랑을 미처 체험하지 못하신 분이 계시다면 주님 앞에 겸손히 나가서 주님, 그 사랑으로 나를 자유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미 이 사랑을 체험하시고 그 사랑을 간직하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언제나 그 사랑을 뜨겁게 유지할 수 있도록 주님께 매달리시고 기도하시고 이 사랑이 날마다 뜨겁게 하시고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주님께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이 사실을 두고 바울은 기뻐하고 있습니다. 내가 믿음을 가지고 참 사랑을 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니 내가 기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음 세대, 미래 세대에게 받을 것을 기대하지 않고 끝없이 베풀고 조건 없이 사랑할 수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기뻐하는 소식은 다른 이들이, 특별히 젊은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기에 그 영혼이 회복되고 예수님을 더 많이 사랑하고 이웃을 더 많이 사랑한다는 그 소식이 들려올 때이지 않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이들에게 이 믿음과 사랑의 소식이 넘쳐나기를 축원합니다. 믿기에 사랑할 수 있고 사랑하기에 믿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이 놀라운 믿음으로 사랑의 삶을 살아가는 이 빌레몬의 삶이 우리의 삶 되시기를 원합니다. 믿음이 사랑으로 나타나는, 또 믿음을 사랑으로 증거하는 우리 교회의 빌레몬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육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아멘. 그렇다면 그러한 믿음과 사랑은 어떻게 결실을 맺고 어떻게 드러나는가? 그것이 바로 믿음의 교제입니다. 믿음으로 나오는 교제, 믿는 자들과 함께하는 교제와 사귐이 있는 곳에서만 우리 가운데 있는 선한 모습, 아름다운 모습이 드러나고 깨닫게 되고 우리는 그리스도에게 이르게 된다라는 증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반드시 믿음의 교제가 있어야 하겠습니다. 일주일에 한번 예배하는 것으로는 부족합니다. 믿음의 교제를 쌓아가는 일에 애쓰시고 힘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따라서 봉사하시, 봉사하시기 바랍니다. 구역 모임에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과 기도 제목을 최대한 나누시고 함께 성경 읽으시고 은혜 받은 것 나누시고 믿음의 이야기를 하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 베풀어 주신 이야기를 하시고 땅의 이야기가 아닌 하늘에 속한 이야기를 많이 할 수 있는 그 믿음의 교제에 힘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또한 우리가 교회에서 그런 믿음의 교제의 장이 많이 생겨날 수 있도록 잘 준비하고 잘 마련하겠으니 그 믿음의 교회에 힘쓰시는 우리 평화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또한 내가 섬길 수 있는 기회, 내가 할 수 있는 일 많이 있습니다. 해야 할 일이 보이고 섬길 일이 보이신다면 머뭇거리지 마시고 뛰어들으셔서 그 일에 힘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누군가 하겠지, 또 내가 할 일은 아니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내게 보여주셨다라고 생각하고 그 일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또한 만약에 교회에 내가 하고 싶은 일, 섬기고 싶은 일이 있는데 아직 교회에 그러한 장이 열리지 않았다라고 느껴지신다면 저를 포함한 교역자분들께, 또 장로님들께, 권사님들께, 교구장님들께, 또 누구에게라도 언제든지 건의하십시오. 교회는 언제든지 이렇게 새롭게 생명의 역사를 하는 곳이 열리는 장입니다. 새로운 도전을 머뭇거리지 마시고 할 수 있는 봉사를 찾으시고 내가 하고 싶은 봉사의 자리가 없다면 그것을 개척하시고 함께 도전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하는 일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영적으로 성장하고 우리 가운데 존재하는 그 아름다운 선을 맛볼 수 있을 것입니다. 정말 간곡한 마음으로 부탁드립니다. 이 믿음의 교제가 없으면 우리는 성장할 수 없고 우리 교회 자체도 쇠퇴할 수밖에 없습니다. 코로나 때 어떠했습니까? 우리가 믿음의 공동체로 믿음의 교제를 나누지 못하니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고 또 우리의 기도도 어려워지고 또 모든 믿음 생활이 저하되지 않았습니까? 자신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반드시 이 믿음의 교제, 믿음의 공동체에 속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래야만 그리스도에게 이를 수 있고 그래야만 우리 안에 있는 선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의 교제에 속하지 않는 한 우리 안에 있는 악밖에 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아름다운 선을 보기 위해서 이 믿음의 교제에 끝까지 참여하시는 우리 모든 평화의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빌레몬은 이러한 일에 탁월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역시 이런 믿음의 교제를 끊임없이 이어가는 우리 교회의 빌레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아멘. 이제 바울은 오네시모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기 직전에 마지막으로 빌레몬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어떤 칭찬입니까? 이런 칭찬받는다면 참 기쁠 것 같습니다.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다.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내가 받았고 모든 이가 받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평안함이란 안식 또는 쉼, 그리고 아주 상쾌한 마음 등을 의미합니다. 어떻게 해야 이러한 평안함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언제 평안함을 누립니까? 또 어떤 사람을 만날 때 마음의 상쾌함이 느껴지시고 아, 참 내가 저 사람을 만나서 마음이 편안하다라고 하십니까? 우리 안에 평화를 만들어내는 사람이 있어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자기를 조금 더 희생하고 자기를 조금 남을 조금 더 이해하고 포용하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안아주는 그 사람을 만날 때만 우리는 이러한 평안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아마도 이 교회에서 빌레몬의 모습이 그러했으리라 보입니다. 그는 자기 집에 교회를 만든 사람입니다. 그러니 야, 내가 만든 교회야 라고 위세를 떨칠 수도 있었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겸손했습니다. 그렇게 그는 누구든지 편안하게 평안하게 만들어주는 존재였고, 위로하는 자였고, 사랑하는 자였고, 상처 주지 않고 기쁘게 하는 자였고, 불평을 감사로 바꾸고 다툼을 화합으로 바꾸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다른 어떤 사람 이야기하기 전에 제가 먼저 평화교회에 이러한 빌레몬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부족합니다. 저는 연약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꼭 붙잡아서 많은 성도님들이 저로 인해 평안함을 누리시고 저의 존재로 인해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으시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저는 부족하지만 가장 힘들고 가장 더럽고 또 가장 보이지 않는 곳에 가장 먼저 나서고 또 칭찬받고 기뻐하는 일에는 가장 나중에 서기 원합니다. 그러한 존재가 되어서 많은 기쁨과 위로를 주는 존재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기 계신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러한 빌레몬의 역할을 잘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모두는 너무나 부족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행할 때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만 이 일이 가능합니다. 갈등이 있는 곳을 평화의 자리로, 불편함이 있는 곳을 편안함의 자리로 만드는 사역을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갈등을 봉합하고 다툼을 잠재우는 일, 그것 때문에 우리가 부름을 받았고 그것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오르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이 당하신 일을 우리도 똑같이 당해야 할 것이고, 나의 희생, 나의 죽음으로 다른 이의 평안, 다른 이의 평화로움을 만들어내야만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기억해야 하실 일이 있습니다. 교회는 다 죄인들이 오는 곳이라는 점입니다. 교회는 다 죄인들이 오는 곳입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교회에 오는 자는 자기를 의인이라고 여기는 자는 한 사람도 없습니다. 자기를 죄인이라고 여기기에 이 자리에 온 것입니다. 따라서 서로를 이 죄인의 정체성으로 바라볼 때는 서로에게 절대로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 죄인이 예수 그리스도로 변환받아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용서받은 죄인이다라고 하는 이러한 깨달음이 있어야만, 내가 먼저 용서받는 죄인이라는 이 정말 절실한 자기 인식이 있어야만 우리는 서로를 긍휼히 여길 수 있고 서로를 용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은 허다한 허물과 죄를 덮습니다.
우리 교회는 어떤 곳이 되어야겠습니까? 들춰내고 확인하고 정죄하고 너가 전에 그랬잖아 낙인 찍고 그 사람을 더 이상 옴짝달싹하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곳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제가 감히 어떤 분이 오시더라도 가장 나중까지 정죄하지 않고 가장 최후까지 그분을 포용하는 그러한 목회자 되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어떤 분을 보더라도 그분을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고 그분을 예수님의 형상을 입은 자로 바라볼 때에만 이 일이 가능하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교회에서 낙인 찍고, 교회에서 너는 안 돼 포기해버리고, 교회에서 너를 버려버린다면 이 사회 어디에서 그 사람이 인정받고 위로받고 회복될 수 있겠습니까? 교회는 그 일을 하는 최후의 보루입니다. 이 세상에서 버림받은 자들, 이 세상에서 소외받은 자들이 와서 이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정받고 회복받고 또 그들을 위로하고 세우는 곳이 교회이지 않습니까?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 그 인간의 절망할지라도 그 인간에 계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절망하지 않고 그분을 최후까지 보듬고 최후까지 안고 최후까지 같이 하는 그런 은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에서 같이 씨름하고 같이 아파하고 같이 고통받지 않은 채로 그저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합니다. 예수님이 당신을 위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셨습니다. 이 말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그분과 함께 십자가에 같이 죽고 같이 피 흘리고 같이 애쓰고 같이 안달하고 같이 씨름하는 그런 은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사랑이 있을 때에만 우리가 많은 기쁨을 주는 존재, 위로를 주는 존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표면적인 위로, 표피적인 기쁨에 우리는 모두 질렸습니다. 지쳤습니다. 이 우리 깊숙한 고통과 고난을 함께 통과해 내므로써 나오는 그 평화를 함께 누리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함께 아파하고 함께 고통받음으로 말미암아 많은 기쁨과 위로를 제공하는 우리 교회의 빌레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왜 살아계십니까? 왜 그곳에서 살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왜 굳이 다시 태어났다, 너는 거듭났다라고 말하고 이 자리에 다시 우리를 세우셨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이 교회, 우리가 속한 공동체, 우리가 속한 가족과 일터에 빌레몬 되도록 부르셨습니다. 아픔이 있는 곳에 치유를, 갈등이 있는 곳에 위로를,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전하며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보게 하는 역할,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리스도까지 이르게 하는 그 역할을 하도록 우리를 부르셨으니 이 귀한 사역 잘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옆에는 언제나 오네시모 같은 존재가 있습니다. 나를 괴롭게 한 자, 나를 힘들게 한 자, 나를 배신한 자, 나를 떠난 자, 그 사람이 존재합니다. 이제 이후에 더 자세히 다루겠지만 그 사람을 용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는 한 우리가 하나님께 진정한 용서받았다는 증거를 우리는 내보일 수 없습니다. 주기도문에 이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주기도문의 말씀을 헛되이 기억하고 헛되이 기도하지 마십시오. 모든 사람에게는 빌레몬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 곳곳에도 빌레몬이 필요합니다. 맡겨주신 그 자리에서 평안함을 주는 존재, 사랑하는 존재, 그 존재 자체로서 기쁨과 위로되는 그 빌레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용서하는 빌레몬 되십시오. 평화의 사도 되는 빌레몬 되십시오. 내가 그렇게 결심한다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살아갈 용기와 힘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한 주간 빌레몬으로 살아가시는 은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